고령층 노후 소득 지원, 종신보험 유동화 제도 설명. 죽어야 받는 종신보험? 이제는 옛말이 됩니다. 고령층 노후를 위한 사망보험금 유동화 제도가 도입됩니다. 보험을 해지하고 손해보는 대신 사망보험금을 살아있을 때 연금처럼 미리 당겨 쓰는 것이 핵심입니다. 주로 보험료를 완납한 고령층 계약자를 대상으로 합니다. 원하는 만큼 연금으로 받거나 요양, 간병 서비스로도 활용 가능합니다. 다만 미리 받으면 사망 후 유족에게 남겨줄 보험금은 줄어듭니다. 종신보험은 저축이 아닙니다. 신중하세요. 종신보험은 저축 목적에 부적합합니다. 활용 전 꼭 전문가와 신중하게 상담하세요. 본 내용은 금융 정책 해설이며 상품 권유가 아닙니다. 종신보험 유동화 제도의 자세한 내용 아래의 풀버전을 참고하세요.